저희 센터는 일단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정책과 관련된 각종 이제 통계 자료들을 좀 분석을 해서 근거를 만들고, 그게 가장 중요한 역할이고, 또 다른 한 가지는 사실 우리 원내에 통계나 정책 분석과 관련된 여러 팀들이 있습니다. 그런 팀들이 여러 팀에서 흩어져서 뭐 자료도 분석하고 여러 가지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일종의 기술 지원, 다른 팀에서 하는 통계 분석이나 뭐 자료 구득이나 정책 평가하는 과정에 기술 지원하는 역할들을 많이 하고, 그래서 저희가 교육이나 세미나 같은 것들도 좀 많이 하고 있는 편입니다. 어떤 정책을 하든 아니면은 임상적인 환자한테 진료 서비스를 제공하든 근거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evidence informed 뭐 healthcare decision이라고 해서 어떤 의사결정을 하고 정책을 만들 때 그냥 전문가의 감이나 뭐 이런 것들이 관행으로 하는 것들이 아니라 구체적인 그런 결정들을 할 수 있는 의사결정 근거들을 마련해서 하는 것이 이제 가장 최근에 추세기도 하고 당연히 이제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특히 이제 우리가 공공보건의료와 관련된 여러 가지 사업이나 정책들을 이제 지원하는 역할들을 우리가 하고 있잖아요. 실제 수행을 하기도 하고. 코로나를 이제 대응을 하려면 이제 두 가지 측면이 크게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일단 환자를 잘 진료하기 위한 임상적인 정보들에 관한 데이터들이 있어야 되고, 또 다른 하나는 이제 정책들을 만들어야 돼요. 환자를 진료하는 것도 사실은 정책의 영역이거든요. 예를 들면 우리가 한정된 자원이 있는데 어떤 환자를 얼마나 입원을 시킬 것인가, 뭐 가벼운 경증 환자도 입원시킬 것인가, 그러려면 우리가 병상이 굉장히 많이 확보되어 있는 거라서 임상의 영역과 정책의 영역이 크게 떨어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 이 데이터를 확보해서 분석하고 정책 근거들을 만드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환자가 얼마나 발생했느냐, 그리고 환자가 발생을 해도 이게 뭐 예를 들면 젊은 환자들 같은 경우는 중증도가 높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연령에 따라서 혹은 지역에 따라서 환자들이 얼마나 많이 발생하고 그 환자들이 얼마나 중증으로 이행해서 뭐 심지어 이제 사망에 이르느냐라는, 이렇게 말하자면 조금 더 역학적인 측면이 부각되는 데이터들이 한 가지 세트가 중요한 게 있고, 또 다른 하나는 그 환자들의 의료 이용, 그래서 예를 들면 중환자들이 평균적으로 며칠 동안 병상에 머무르느냐, 이건 우리가 병상의 총량들을 예측하거나 병상을 준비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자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류의 보건의료의 실제 이용과 관련된 어떤 식으로 이용을 하는가에 대한 데이터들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데, 어, 좀 아쉬웠던 부분들은 이런 데이터들이 이제 우리가 아이티 강국이라고는 하지만 실시간으로 의사결정을 하는데 충분한 만큼의 이런 데이터들이 두 개가 같이 결합된 형태로 제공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사실은 임상 현장이나 정책을 결정하는 과정에서는 좀 어려움이 있었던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입원 중심에, 그러니까 한국의 입원율이 상당히 다른 나라에 비해서 높았거든요. 근데 초기에는 우리가 어, 이 코로나가 어떤 질병인지 모르고 굉장히 두려움들이 많았으니까 당연히 이제 입원을 해서 치료를 하는 거가 뭐 그럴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을 해요. 다른 나라 다 그렇게 했고. 근데 좀 다른 나라와의 차이점은 우리가 너무 뒤에까지 입원 중심의 체계를 고수를 했다. 그러니까 사실 다른 나라들은 초기에 큰 유행이 한두 번 지나가고 나서는 뭐 외래 진료를 연다던가 아니면 별도의 전담 체계가 아니라 일상적인 보건의료 체계 안에서 코로나 환자들도 같이 케어를 하는 방향으로 자연스럽게 나아갔는데, 우리는 너무 늦게까지 이제 별도 체계, 별도의 시스템으로 이제 운영을 했던 측면들이 있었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피해로 나타났던 게 사실 이제 공공병원인 거죠. 공공병원이 이런 공중보건 위기가 닥치면 맨 앞에 제일 빨리 나서는 게 저는 당연히 맞고 그게 우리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치료 방법의 표준이나 아니면 환자 관리에 대한 여러 가지 노하우들이 쌓이게 되면 그것들을 풀어서 전체 의료 체계가 같이 대응하도록 해야 되는데, 공공병원들은 거의 삼 년 동안을 코로나에 이제 올인한 셈이나 다름이 없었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두 가지 측면에 이제 문제들이 생긴 거죠. 하나는 이제 종합병원들은 다양한 환자를 보면서 의료진들은 계속해서 자신들의 술기를 더 다듬고 더 강화해 나가고 더 증진시키는 그런 일들을 해야 되는데, 삼 년 동안 이제 다른 종류의 환자들은 잘 못 보고 코로나 환자만 계속 똑같은 것만 이제 하게 되니까 역량들이 소실이 되는 일들이 벌어졌고, 그 과정에서 이제 의료진들이 아, 못 참겠다. 다른 병원들은 다 본인이 원래 평소 하던 논문도 쓰고 환자 진료를 하면서 역량을 다듬어 나가는데 나는 이게 뭐냐, 이렇게 해서 이제 의사들이 많이 빠져나가는, 그러니까 말하자면 공공보건의료 기관들의 역량이 훼손되는 것들이 이제 한 가지가 있었던 것 같고, 또 다른 한 가지는 그 공공병원들을 이용하는 지역의 주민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특히 이제 취약계층 주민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이 평소에 단골로 이용하던 혹은 의지할 데가 정말 여기밖에 없었던 그런 데들을 말하자면 이제 잃어버린 결과를 초래한 거거든요. 이제 가장 심각한 게 이를테면 노숙인이에요. 노숙인들이 이제 상당히 사각지대에 있는데, 이제 그분들은 어, 공공보건의료기관에서 이제 각종 지원 사업을 통해서 건강보험 제도는 조금 소외돼 있지만 그런 다양한 공공보건의료 사업비를 통해서 대개 공공병원에서 진료를 받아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꼭 거기만 가라고 지정해주기도 했었고. 근데 갈 데가 공공병원밖에 없는데 거기를 코로나 진료한다고 다 문을 닫아버리니까 갈 수 있는 병원이 없어지는 이런 문제들이 발생했고, 또 일부 지방의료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구가 적고 그러니까 민간 병원들도 다 이제 없는 상태에서 거의 유일하게 남은 그런 종합병원이나 병원이었는데 거기가 이제 코로나 환자 보게 되니까 사실은 이제 주민들이나 그런 취약계층 분들 입장에서는 갈 곳이 사라지게 된 거죠. 그리고 원래 우리 공공병원의 역할이 어, 지역에서의 필수 의료의 어떤 최종 보루로서 이런 역할들을 했었어야 되는데 감염병 대응도 중요한 역할이지만 나머지 기능들을 이제 하지 못했다라는 거는 굉장히 이제 아쉬운 부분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역적으로 보건의료 자원이 어떻게 분포하고 있는지를 이제 분석을 해보니까 불평등 굉장히 심하죠. 다들 예상하듯이 대도시, 수도권에 이런 병원들이 많이 몰려 있고 병원들뿐만이 아니라 일 차 보건의료 자원들도 다 수도권에 몰려 있어요. 뭐 동네 의원들도 사실은 수도권에 훨씬 많죠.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공공보건의료 기관들, 예를 들면 보건소, 보건진료소까지 포함한 그런 일 차 의료 기관들, 이런 것들을 넣고 혹은 빼고 분석들을 해봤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공공보건의료기관을 넣지 않았을 때 불평등 훨씬 더 심하게 나타나요. 지역 간 불평등이. 하지만 굉장히 작은 부분이, 왜냐하면 공공보건의료기관의 숫자 자체가 굉장히 적으니까 어쨌든 그래도 공공보건의료기관을 분석에다가 포함을 시키면은 그 불평등이 조금 완화되는 결과가 나타나요. 특히 우리가 간호인력, 간호인력 같은 경우에는 공공병원에 일하고 있는 간호사들의 숫자를 넣느냐 빼느냐에 따라서 그 간호인력의 전국의 지역 간 격차들이 훨씬 더 크게 나타나고, 그다음에 일 차 보건의료 인력도 마찬가지예요. 왜냐하면 보건소, 보건진료소 이런 데가 이제 시골 굉장히 좀 그 외곽에 있는 지역까지 다 진료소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해보면 굉장히 뚜렷한 결과들이 나타나서 저희가 그때는 초벌 분석을 했는데 이거를 쭉 모니터링을 하면 앞으로 이런 경향 더 심해질 것 같거든요. 이제 특히나 이제 낙후된 지역에서는 더더군다나 이제 민간 병원들, 사립병원들은 빠져나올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남아있는 건 결국 공공보건의료밖에 없고, 그래서 이런 불평등을 완화하는 데서의 공공보건의료의 중요성 훨씬 더 클, 커질 것 같다. 근데 이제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은 그런 게 단순히 있다 없다가 아니라 이제 저희 과제이기도 한데 이것이 정말 질적으로 어떤 기여를 하느냐, 거기에 남아있는 공공보건의료 기관들, 공공병원들이 양질의 필수 의료 서비스를 제공을 해서 그 지역 주민들의 건강에 정말 기여를 하고 있느냐, 이런 부분들은 좀 추가로 저희가 분석도 하고 규명해야 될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코로나와 관련해서 자료들을 이제 분석을 해보니까 뭐 소득계층에 따라서 코로나 감염률의 차이 별로 없었어요. 그러니까 정말 전 국민이 다 걸린 거죠. 그래서 누구나 정말 걸리는 팬데믹이라는 거는 실감을 할 수 있었는데, 그 와중에도 입원율이라든지 혹은 중증으로 에크모를 단다든지 아니면 인공호흡기를 다는 종류의 중증화로 이동, 이완되는 그런 비율, 그다음에 실제 사망에 이르는 비율은 여전히 소득계층 간의 격차가 있다는 걸 저희가 이제 확인을 했어요. 사실은 우리가 코로나 관련해서는 비용도 다 건강보험이나 국비로 해서 비용 장벽의 문제는 아니었었던 것 같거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봄의 문제나 아니면 기존에 이분들이 가지고 있던 기저 건강 상태 때문에 차이가 이제 생겨났던 거라고 저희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료가 뭐 그렇게까지 풍부하진 않기 때문에. 어쨌든 이런 결과들을 보면은 똑같은 조건에서 똑같은 팬데믹을 경험했지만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자원, 기존의 건강 상태에 따라서 소득계층 간에 혹은 지역 간에 그런 격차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 얘기는 뒤집어서 얘기하면 우리가 의료 서비스를 지금 잘 제공하는 것만으로는 불충분하다. 사실은 훨씬 더 전 단계에서 그런 건강 불평등이 나타나는 그런 기저의 건강 요인들을 좀 규명하고 어떻게 해야 이 사람들한테 조금 더 나은 혹은 더 많은 서비스, 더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해서 이런 똑같은 팬데믹을 겪었는데 거기에서 불평등이 나타나지 않게끔 만드는 것에 대한 연구 과제들을 조금 더 충실하게 시행을 해서 우리가 이제 공공보건의료 기관들이 그런 불평등이 나타나지 않게끔 만드는 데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야 보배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자료들을 우리가 연계하거나 혹은 개별적으로 분석할 여지들은 있다. 그리고 그것들을 공공보건의료의 문제점을 좀 진단하고 개선하는 데 활용할 여지는 상당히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꿰어서 보배로 만드는 작업들을 우리가 아직 너무 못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것들을 더 열심히 해야 되고, 그래서 아마 그것이 우리 병원에서 이제 그런 정책통계지원센터를 만들고 공공보건의료 본부에서 이런 다양한 종류의 분석 작업들을 하는 게 아마도 그런 구슬을 꿰는 그런 <laughs> 작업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